자, 3, 2, 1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세븐골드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, 여기 보시면 21,293원이 있죠? 뭘 사겠습니까? 네, 손오공 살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면, 네, 살 겁니다. 네, 오늘은 이 손오공 리뷰를 해볼 건데, 잠깐만요. 제가 아직 얘가 적응이 안 돼가지고. 와우. 처음 할 때 렉이 엄청 많이 걸리네요. 얘 늑대인간보다 좋은 것 같은데. 오늘은 제가 손오공 리뷰를 한다 했죠? 네, 할 겁니다. 아, 바보 같아. 오, 자, 시간 관계상 네, 끝났습니다. 아! 변신할 때 모습이 제일 멋있네요. 자, 변신 이 두 종류를 다 모았습니다. 오늘은 네, 이 손오공으로 PVP를 할 겁니다. 솔직히 제가 손오공 모으려고 한 3일 걸렸거든요. Oh my god. 아.
제가 저번에 997일 갔는데 영상을 못 올렸습니다. 같이 올리려고요. 쟤 나한테 상대가 안 돼. 아, 역시 제가 왜 시버를 이기겠습니까? 이 손오공으로 오늘 신기록을 세울지 모르겠네요. 아, 근데 이 손오공 등치가 너무 커가지고 말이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. 아, 제가 저번 어제 영상에서 997일 갔다 했잖아요. 네, 그때 처음부터 997 갔어요. 자, 그럼 늑대인간 대 손오공 가보도록 하죠. 과연 이 늑대인간으로 며칠 가고 53일 갔죠? 아, 198일 갔습니다. 제가 버그 하나 알려드릴까요? 만약에 이걸 얻고 싶어. 그러면 이게 있죠. 이렇게 막 하다 보면 이게 갑자기 얻어집니다.
근데 절대 그럴 리는 없어요. 제가 손오공을 왜 산 거냐? 네. 손오공 리뷰도 해야 되고 손오공 그 변신 모습을 네, 보고 싶어서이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럼 이만 방송은 여기서 끝.